자, 우선은 지금 저는 이 우크라이나 사태를 저는 얼마 전에도 이 교육을 해드렸지만 가능성을 굉장히 낮게 보고 있어요. 어떤 가능성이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가능성을 굉장히 낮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우선 과거에 벨라루스라든가 크림반도 그리고 뭐 그러한 이슈들과는 조금 다르게 봐야 돼요.
네.
크림반도는 우크라이나의 자기의 원래 자기 영토를 우크라이나 다시 뺏어온 거고요. 근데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어떠한 지역이 아니라 국가예요. 전쟁을 하게 되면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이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사실상 러시아의 경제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굉장히 열악한 상황인데 전쟁이라는 게 굉장히 큰 돈이 들어가요. 과거의 사례를 보자면 미국이 패권 도시 국가잖아요. 패권 국가인데 미국이 이 패권을 유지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언제일까요?
언제인가요?
전쟁을 했던 시기예요.
아.
베트남전의 시작을, 전쟁이 시작이 됐을 때 미국이 정말로 크게 힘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전 세계의 금을 미국이 팔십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패권 국가의 지위를 이용을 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이 베트남전에 투입된 군 병력만 오십만이에요. 오십만. 근데 지금 러시아군이 주둔하고 있는 게 몇만이죠?
음.
삼십만이에요. 삼십만. 삼십만. 근데 이 군사훈련을 지금 약 한 이 주 가까이 진행하고 있죠.
어마어마하네요. 네. 네.
이 비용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 훈련 비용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어.
그럼 러시아가 잘 사는 나라냐?
네.
과거에 미국처럼 패권 국가이길 해요? 아니면 경제 강대국이길 해요? 그렇지가 않잖아요.
맞아요. 네. 딱히 없죠.
그러니까 이, 이 비용 자체가 러시아한테는 굉장히 큰 리스크인 거예요.
네.
자, 과거에 미국이 베트남전을 통해서 득보다 실이 훨씬 많았습니다. 우선은 이 정도로 그렇게 패권 국가였고 경제 강대국이었던 미국조차도 이 전쟁 한 번으로 나라가 휘청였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러시아는 어떻게 했냐 이거예요. 정말로 여기서 전쟁까지 한다? 그럼 러시아는 이거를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경제력을 갖추고 있지 않아요.
네.
만약에라도 어차피 뭐 핵 쏘고 전쟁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어차피 이제 뭐 육지전이겠죠.
네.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장기전으로 갈 때 과연 그 엄청난 피해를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맞아요. 장기전 가면 너무 부담이 크겠는데요.
예, 엄청 크죠. 자, 그리고 이게 첫 번째 이유인데 우선은 그렇게 하는 순간 국제적으로 고립이 됩니다. 러시아는. 고립이 된다는 게 뭐냐면 무역과 수출이 다 막힌다라는 거예요. 무역 제재가 들어가, 경제보복이 들어가는데 미, 러시아가 여기서 경제도 어려운 상황에서 경제보복까지 맞아버리면은 우선 첫 번째로 돌파구가 없어요. 회복을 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과거에 크림반도 사건 때는 어떻게 해결을 했냐? 중국을, 중국 무역에 의탁을 했단 말이에요.
무슨 중개무역이에요. 그걸 보고.
네.
예, 내가 무역을 못하니까 중국의 중개무역을 의뢰해서 대신 중, 무역을 하게 되는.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에요? 중국이 베이징 올림픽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올림픽을 할 때 러시아가 전쟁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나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러시아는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곳이 지금 사실 실질적으로 중국밖에 없는데 우방국인 중국의 심기를 건드려서 뭐가 좋냐 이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지가 못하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상황 자체가 전쟁을 정말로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냥 좀 보여주기식이 큰가요?
예, 그렇죠. 굉장히 크다 봐야 되는 거고, 러시아가 원하는 것은 전쟁이 아니라, 그리고 또 일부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네.
러시아, 그 우크라이나의 나토군 가입을, 나토 가입을 막기 위해서다라고 하는데, 이게 조금 틀린 말인 게 뭐냐면은, 어, 러시아는 애당초 나토국에 가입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되지가 못해요.
네.
경제 수준도 그렇고요.
음.
그 조건이 충족이 돼야 나토에 가입을 할 수 있는데 아직 가입을 할 수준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토도 사실 가입을 시키려고 했으면 진작에 시켰겠죠. 나토도 가입에 대한 조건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왜 등업 조건이 있듯이, 예, 그 조건이 충족이 돼야 되는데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충족이 안 돼요.
네. 아.
그리고 당장 나토에 가입할 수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러시아가 원하는 게 뭐냐? 바로 가스관이에요. 가스관.
음.
가스관이 지금 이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우크라이나 통행료를 우크라이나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연간 막대한 통행료를 지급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지휘권을 다 가지고 오려고 하는 의도가 굉장히 크죠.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사실은 가스관에서 얻을 게 많다라고 판단을 한 어떠한 러시아의 보여주기식이라고 좀 보면 좋은데, 문제는 이거를 미국도 알고 있고 다 알고 있어요.
네.
러시아도 이 가스관을 내놔라. 이거 우리가 전체 지휘권 가져가겠다.
음.
예, 이렇게 사실은 돌려 말했는데 이걸 지금 미국이 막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예, 근데 미국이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얼마 전에 나와서 내일이죠.
음.
십육 일 날 침공을 하겠다.
네.
침공을 한다라고 밝혀버렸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한다라고.
네.
근데 반면에 푸틴은 뭔 소리냐.
또 러시아는 모르세. <laughs> 네.
우리 전쟁할 의사가 없다 이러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과연 그럼 미국이 왜 이렇게까지 움직일까요?
음, 미국에서 얻는 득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바로 정답이에요.
네.
이거는 미국이 설계해놓은 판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예, 굉장히 미국이 설계를 탄탄하게 해놨는데, 우선은 미국 같은 경우는 락, 우크라이나한테 야 니들 그냥 뭐 가스관 그거 넘겨주고 여기서 마무리해 하면은 러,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그냥 그렇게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할 거예요.
음. 네.
예, 일단은 자국이 먼저기 때문에, 지금 이 안보가 먼저기 때문에 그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미국이 전혀 우크라이나한테 그런 지시를 내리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자국민 또 나와라 하고.
그렇죠. 긴장감만 고조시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럴 때마다 뭐가 올라가죠?
네.
에너지 관련.
에너지가 올라가요. 그 중에서 뭐가 올라가요?
아, 유가가 이제 곧 백 달러가 네.
유가가 올라가요. 그렇죠. 미국은 겉으로는 달러가 강세이길 바라지만 속으로는 약세이길 바라는 국가예요.
네.
달러가 약세면 어떻게 될까요, 시청자분들? 달러가 약세면 수출이 잘 돼요. 달러가 싸니까.
음.
그죠? 달러가 싸니까 수출을 잘할 수 있어요. 미국 입장에서.
네.
경제를 많이 이끌어갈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양적 완화, 재정정책, 통화정책 하면서 엄청나게 피곤한 상황이잖아요. 달러 가치가 많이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금이 어떻게 됐어요? 천정부지로 올라갔잖아요. 지금은 금이 다시 꺾이는 추세입니다.
네.
근데 꺾이면은 기본적으로 달러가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쵸?
맞아요.
근데 달러도 같이 꺾여요. 왜 그럴까요?
어.
바로 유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유가가 너무 올라가서?
네, 유가 때문에 달러가 꺾이는 거예요.
어.
금이 가, 금이 꺾였으면 달러가 올라와야 되는데 금이 꺾이고 나서도 유가, 그 달러가 같이 꺾여버리는 거예요.
네. 어, 이건 좀 궁금했는데 좀 잘 알게 됐네요.
네. 그러니까 유가가 다시 유, 그거는 이유는 유가예요.
네.
그럼 미국 입장에서는 죽는 소리 하죠.
네.
죽겠다 죽겠다 그러는데 속으로는 웃고 있을 겁니다. 유가가 올라야 달러의 가치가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과거부터 달러의 가치가 불안하고 흔들릴 때마다 유가를 건드렸단 말이에요.
음. 네.
감산을 하고 때에 따라서 증산도 하고 이 유가를 이용해서 달러를, 달러의 가치를 보존하거나 그랬었단 말이에요. 과거에 왜 아까 제가 베트남전 이야기했잖아요.
네.
이때 미국이 이 전쟁 자금을 만들려고 어, 천구백육십 년대 그때예요. 예, 그때 이제 엄청나게 돈을 찍어냈어요.
음.
달러를 계속 찍어내, 통화를 발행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때 프랑스가 눈치를 챘어요. 어떤 눈치를 챘냐? 야, 쟤들 미국이 너무 돈 많이 펑펑 쓰는 것 같지 않냐? 이상한데? 이거 지금 달러 위험할 것 같은데? 눈치를 챈 거죠.
네.
그리고 프랑스가 이제 미국한테 자기들 있는 달러를 다 가져가서 이거 금으로 바꿔줘로 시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프랑스는 바꿔줬는데 문제는 최우방국이었던 영국도 이거 심상치가 않은 거지. 그러니까 달러를 다 모아가지고 미국한테 갖다 주고 금으로 바꿔달라고 그랬는데 이 수치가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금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gasps> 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바꿔줘요?
네.
못 바꿔주죠.
네.
그때 이제 이 그 칠십일 년도에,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전 세계 중계 방송을 합니다. 못 바꿔준다. 그럼 가져오지 마. 달러 가져와도 못 바꿔주니까 가져오지 마.
음. 네.
지금 미국이 우선이다. 미국을 살려야 된다. 니들 달러 가져와도 금 못 바꿔주니까 가져오지 마라. 그러니까 전 세계 입장에서는, 글로벌 입장에서는 배신이죠.
그렇죠.
그렇게 정의로운 척하던 미국이 깡패 짓거리를 하고 있잖아요. 이 깡패나 다름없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때 이제 달러가 패권의 가치, 한마디로 그 이 가치를 잃어버린 거예요. 예, 그리고 그때는 완전히 쇼크였죠.
음.
그럼 이, 이 달러의 가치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뭘 이용했을까요?
네. 또 유가를 이용했나요?
맞아요. 사우디에 찾아가서 내가 니들 뒤봐줄 테니까 달러 가지고 오면 이거 달러로 기름 좀 주라.
네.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온 세상이 지금은 전기로 돌아간다 그러면 그 당시에는 온 세상이 기름으로 돌아갔던 <laughs> 시대죠.
음.
그만큼이나 기름은 금과 같은 동등한 위치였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 달러를 가져가니까 금과 같은 이 동등한 위치에 있는 기름을 바꿔준대요. 달러 가치가 얼마나 올라가겠어요.
네.
그 패권국 지위를 그렇게 지켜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음.
속으로는 아, 달러가 너무 약해 약해 하고 있지만 이게 좋은 게 달러를 위협하는 최대 위협은 뭐예요? 금이거든요.
네.
이 달러를 최대적으로 위협하는 금이 같이 떨어지면서 달러가 내려가고 달러의 가치를 보존시켜 줄 수 있는 원유는 올라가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얼마나 좋은 상황이냐 이거예요. 그죠?
그렇겠네요. 네.
이, 어, 그러면은 생각이 어, 지금 달러 싸니까 달러를 가져다가 기름으로 바꿔야겠다. 기름 빨리 사와야겠다. 그러면은 달러의 가치가 얼마나 높이 올라갈까요? 보존이 될까?
음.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이게 미국이 좀 원하는 그림을 그런 식으로 좀 그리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 그럼 결론은 아까 질문이 그 나왔잖아요.
네. 에너지 관련된?
네, 에너지주들은 계속 봐야 될까요? 라는 생각을 질문을 주셨잖아요.
맞아요.
그럼 이 내용을 보자면 지금 미국이 원하는 수준까지는 지금 그림이 그려졌잖아요.
네.
원유는 계속 올라, 배럴, 그 배럴당 거의 백 달러 됐죠.
네. 거의 네.
예. 그러니까 임계치에 도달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쯤 되면은 미국이 지금 원하는 바를 이루었다라고 봐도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이 아마 백 달러를 조금 초과하더라도 급등까지는 안 나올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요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를 할 가능성이 크죠.
네.
그러니까 차라리 이거를 장기적으로 끌고 가겠죠. 적어도 한 상반기까지는 이 정도의 유가를 좀 지켜내면서 달러의 가치를 보존시키려고 하겠죠. 그럼 여기서의 추가 급등은 우리가 안 봐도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지정학적 리스크는 내일이 되면은 드러날 텐데, 사실은 제가 아까 이야기 드렸다시피 러시아 입장에서는 전쟁을 치를 수 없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래 이제 러시아가 조금 불건국이라 그래가지고 이 파이팅이 있잖아요.
네. 그런 이미지가 강하죠.
네. 진짜 그런 앞뒤 생각 안 하고 파이팅만 있게 해서 진짜 정신 나간 사람처럼 푸틴이 정신이 나가가지고 야 밀어붙여라고 한다고 한다면 자국민, 그 러시아 자국민들이 길거리에 내앉아 파산 나오고 도산 나오고 이렇게 그런 심각한 경제 위기를 겪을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푸틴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지율이 하락이 하겠죠. 근데 푸틴은 장기 집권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 여기에 자기 지위가 흔들릴 건데 과연 그런 것까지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우크라이나는 전쟁을 할 것인가? 그렇진 않거든요.
음.
지금 팬데믹 때문에 얼마나 물가가 많이 오르고 경제적으로 힘듭니까? 이런 상황에 전쟁까지 나면은 이거는 진짜 욕먹기 딱 좋잖아요.
네.
지지율 잃어버리기 딱 좋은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 러시아 안에서도 전쟁하지 말라는 여론이 더 크다라고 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우리가 그냥 지나가는 바람 정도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 예.
네. 네.
바람이 지나가면 빛이 뜬다라는 거죠.
어, 맞아요.
예.
그럼 또 증시에서 반짝 햇살이 비춰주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언제부터 그럼 저점을 잡을까요?
네.
반등이 나올까요? 질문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결론이 나온 거예요. 미국이 공표한 십육 일이라는 내일, 내일이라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날짜, 이 날짜가 되면은 모든 게 드러날 것이고 그때부터는 어떻게 된다?
네. 음.
저점을 잡으면서 다시 상승이 나온다. 그 요번 상승은 게-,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거예요.
음.
예.
아, 그런데 그 요번 상승 중에서도 리오프닝 관련을 봐야 된다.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우리 그 로드맵, 리오프닝 주가 정리된 로드맵 한번 볼 수가 있을까요? 그 로드맵이 뭐 화면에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로드맵을 잘 정리된 거 노란톡에 주시겠다고 했지만 화면에 한번 보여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못 가져왔는데요?
아, 여긴 없어요?
네.
아, 노란톡 안에만 따로 주시겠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예, 맞아요. 예.
자, 여러분들 지금 로드맵 밑에 이벤트 하단으로 나가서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우리 홍주원 대표님께서 화면에 잘 안 보일까 봐 노란톡에 따로 올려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은 리오프닝주가 지금 최근 순환매로 가장 빠르게 올라올 건데 그 중에서도 급등이 나올 것 같은 종목들은 노란색으로 줄이 쳐져 있을 거고요. 이게 어떤 업종인지 왜 주목을 해야 되는지 잘 정리된 표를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 방금 전에 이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시장과 더불어서 미국과의 연관성과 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죠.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런 시황 파악 쏙쏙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모든 것들을 알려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자, 노란톡 들어오시면 이런 교육과 더불어서 종목까지 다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입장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요. 자, 노란톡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먼저 문자 메신저로 가능합니다. 문자 샵 삼구팔구 번 눌러주시고요. 홍주원 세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네모난 큐알코드가 떠 있는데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여기 큐알코드를 갖다 대기만 한다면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어느덧 천 명이 또 넘어버렸네요. 천사를 넘어서 천오까지 도달했습니다. 방송시간 이 분 삼십 초 남았고요. 우리 이 분 삼십 초 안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 방송 끝나고 또 여기서 다 못다한 이야기들 라이브 방송 링크도 따로 노란톡 안에 올려드릴게요. 그 방송 통해서 시장에 대해서 쏙쏙히 이해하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됐어요. 마지막 한마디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 이제 방송 종료가 되면요, 제가 이제 귀가를 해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네.
누구나 다 들으실 수 있고요. 노란톡 메신저 들어오신 분들에 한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오늘 방송 주제는 위드 코로나 관련주 공략 방법, 그리고 싸이월드 관련주가 오늘 상, 굉장히 좋았죠. 예, 이제 이 싸이월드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네.
이 추가적으로 공략할 종목이 남아있는지 공략주 점검해 볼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원자재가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자재 공략주 지금 들어가도 늦었는, 늦지 않았는지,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이 부분을 제가 오늘 또 추가적으로 교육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금융주 시즌입니다. 금융주를 지금 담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내 포트에 금융주가 없다. 근데 금융주가 너무 재미가 없어서 좀 담기 그렇다. 자, 재미있는 금융주들입니다. 지금 담아놓으면은 일, 이십 퍼센트 그냥 먹고 들어가는 그런 이제 종목으로 제가 준비를 해놨고요.
음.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정해서 제가 이제 선물을 드릴 테니까 금융주까지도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확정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그런 공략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확정 수익이라고 말씀하시기 쉽지 않은데요. 어, 예전에 생각나요. 그렇게 이렇게 확신을 주신 종목은요. 정말 무조건 올라갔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홍주원대표님 수익률로도 일 등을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요. 믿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오늘은 금융주인데 좀 재미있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금융주 선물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네요. 그런 선물은 바로 여기 노란톡에서 마지막으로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디톡스탁 저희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